요건 스팀 보일러예요? 요거는,
스팀 보일러 저거. 이거 여과기, 전부 다 여과기.
아, 저기, 여과기.
이 여과기 이게 모다가 다 달려있잖아요. 하나하나마다 모다가 다 있어요, 이제. 그 다음에 이제 뭐, 저기, 폭포수 모다 있지, 저 물, 물 끌어올리는 이 모다 있지.
네. 이게 다 전기로 들어가는 거예요.
아무튼 우리 전부 다 전기 안 쓰는 게 없어.
어.
다 써요. 그래서 한, 한 달에 한 천만 원 나와요.
아. 지금, 요 사십 도가 나오고, 요게, 이게 입수 온도고요.
예.
들어가서 지금 사, 오십이 도가 나오잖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십이 도가 일단 되어서 나오는 거예요. 한번 돌아갈 때마다. 이게.
어,
네, 이렇게. 이게 제가 사모님한테 전기 그 고지서 좀 부탁을 했거든요.
예,
그거 제가 받아서 좀 정확하게 계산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
예.
잠시만요. 이쪽에는 이렇게 사십. 저쪽에 있구나. 그치. 사십구 도. 육십이 도.
그게 일 년 동안 있잖아요.
네네.
일 년 동안 팔 개월 정도는 이것만 가지고 쓴다고 보시면 돼요. 이거만, 이것만 가지고 쓴다고 보면 돼요. 팔 개월 정도는. 팔, 구 개월 정도는.
음. 그러면은, 오, 옥, 지금 사우나 한식막은 어떻게 해요?
예.
여름에는요?
계속 틀어놓죠.
그, 그거는 그, 이걸로 써요? 아니면 그, 그 전기는 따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?
아, 그거는 전기를 쓰는 거죠, 전기.
따로 들어가는 거죠?
따로 돼요, 따로 돼요.
스팀, 스팀 전기로 따로 들어가요.
이건 따로.
예, 예.
그래서 히팅은 이걸로 안 해요.
예, 예.
예, 온도, 이거 온도.
따, 난방만 하고, 가스로 하고, 예,
난방, 난방은 저걸 안 하고 난방은 가스로 해요. 난방만. 그 여름에는 뭐 난방 안 하고 쓸 일이 없습니다.
예. 예. 참, 대단한 겁니다.
아, 이거. 내가 이거 공, 이거 공부하는 애들한테 얘기했어요. 난 지금까지 보일러, 뭐 이런, 뭐, 시트펌프도 다 써봤지만, 이거만큼, 어, 좋은 건 못 봤어요.
네.
근데 제 생각이에요.
음.
전 써봐서 알지, 이거를.
네, 예. 네네네.
그 저번에 한번, 뭐 모르는 사람이 이거에 대해서 전화가 왔더라고.
네.
그 이런 그대로 얘기했어요. 나는, 우리는 이거, 이거 지금 현재 이 보일러만 쓰고, 어, 아직까지 우리가 지금 이게, 내가 이거, 이 건물 사가지고 온 지가 지금 삼 년, 이제 한 사 개월 됐거든요.
네네.
그래서 한 번도 아직까지 고장이 안 났어. 이것만 고장이 안 났어.
네.
이건 다 손보고 했는데, 이거 한 번도 아직까지 고장이 안 났어요.
네.
그 세관한 거 외에는 고장 난 적이 없어요.
어.
근데 세관할 때 요게 하나 나갔다 그러더라고, 이거. 이게.
이 년 한 번씩 그, 그 세척만 해주면 되는 건데, 예, 예.
그걸 안 했어. 아, 뭐 안 했어. 한 사, 오 년 동안 안 한 거예요, 이게.
주인이 바뀌면서 잊어버리신 거죠.
아까. 그 우리 오기 전에 이걸 쓴, 쓴 거니까, 어, 꽤 된 거죠.
네네. 네.
그래서 이제 올해, 아니, 작, 작년 겨울인가 이걸로 세관을 했어요. 그거 딱 한 번에 한 거 외에는 없어요.
네.
뭐 잔순, 뭐 잔순을 뭐 어디 고장나서 누구한테 연락하는 적도 없고, 그래서 야, 이 보일러가 좋다. 그래서 이걸 이렇게 했어요.
하여튼,
그래서 나는 내가 지금 만약에 그 음성에 좀, 저기 사우나를 하나 또 인수하려고 하는 게 있거든? 그거 만약에 인수한다, 이, 이 보일러 쓰고 난 이거 놓을 거예요.
네네.
이거 놓고. 거기다가.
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진짜 그건 된다니까.
네.
지금 음성에 지금 그 경매 들어갔는데, 이제 경매 지금 이제 참가를 해서 그걸 받, 받을 거예요.
네.
받으면, 보일러가 이걸로 다 바꿔.
네.
거기 뭐 공기열 보일러, 공기열 보일러가 있, 있어요, 이게.
음. 아, 히트펌프, 예.
그거 있는데, 히트펌프인데 공기열로 이렇게 하는 게 있더라고.
글쎄, 예. 예.
그거 다 떼어버리고 나 이거, 이걸 이거, 이거.
예.
일단 고장이 안 나니까.
뭐지?
예.
하여튼, 사, 사장님 말씀 감사하고요.
예.